자, 바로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어떤 종목 상담 도와드릴까요?
네, 쇼박스 오천오백 원에 삼십 퍼센트요.
쇼박스 오천오백 원에 삼십 퍼센트 정도 되시고, 음, 이건 언제쯤 매수 들어가셨어요?
네. 아, 오래됐어요. 한 육 개월은 넘은 것 같아요.
아, 육 개월 되셨어요? 야, 그럼 이게 언제쯤이시지? 작년 뭐 여름쯤이신가요?
작년, 아니, 육 개월이 아니라 한 사 개월 좀 된 것 같네요.
아, 네, 구월쯤이신 것 같네요. 네네.
네.
급락하실 때 따라 들어가셨다가 <laughs> 자, 그런데 예, 올라올 때 못 파시고,
<laughs> 올라, 올라갈 때 못 팔고. 좀 기다리라고 해서 안 팔았죠.
네, 기다려 또 떨어졌는데 또 올라왔는데 이제 고민이 좀 되시는 거예요.
네네네. 이제 팔아야 되는데.
예, 딱 그 상황. 이제 매수가에 팔아야 되나 이런 고민들.
네네.
자, 맞습니다. 다들, 다들 그러세요. 뭐 그런 거 뭐 크게 문제될 거 없습니다. 자, 근데 최근 들어서 중요한 게 이게 이걸 보시면 돼요. 쇼박스는 항상 이제 그 기관들의 수급 자체나 외인들의 수급을 중요시하게 저는 보는데, 구월부터 말부터 해서 시월 달에 올라갔을 때 수급상을 체크해보고 지금과 비교해서 한번 대응해보면 가장 쉽습니다.
네. 네.
쇼박스는 거의 그런 흐름이에요. 그래서 수급을 열어서 좀 보자면요.
네.
구월 달부터 해서 구월 말부터 시월 달에서 좀 주가 흐름이 좀 나왔기 때문에 그때 상황을 좀 보죠.
네.
어, 보니까 음, 차트적으로 보자면은 거의 뭐 시월 거의 말부터 해서 많이 들어왔네요. 다시 들어갑니다.
네.
시월 보자. 한 이십 일경부터 해서 빠지던 기간들이 매수가 들어오면서 시월 말 강하게 매수가 들어옵니다. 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십일월 더 볼게요.
네.
십일월 계속 들어옵니다. 십일월 중순까지 들어왔다가 살짝 뺐다가 십일월 말에 들어왔다가 십이월, 십일월 말부터 해서 매도가 나가네요. 자, 그러다가 다시 십이월부터 들어왔다가 다시 팔았다가 다시 최근에 매수가 잡힙니다.
네.
자, 그냥 기관들이 매수만 들어왔다면 주가가 움직이는데 최근에 매수가 다시 잡아주고 있어요.
음. 네.
근데, 어, 이 기관들이 이런 바닥에서 매수 들어올 때 짧게 매수를 끝나진 않, 끝내진 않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와요. 그럼 이 자리에서 이, 어, 쇼박스에 대해서 추세적인 그 포인트만 보면 되는데요. 기관들이 매수 대응하면서 올려놨던 자리가 그래도 안 가도 육천 원까지는 갔거든요. 항상.
네. 네.
작년에 계속 그 흐름이 나왔어요. 그러, 그리고 바닥으로 인식된 자리도 한 오천 원 자리는 그래도 깨고 나면은 바로바로 올라왔던 자리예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자리부터 해서는 육천 원 정도까지는 단기적인 상승 흐름이 한 일, 이 주 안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럼 수급적으로도 사실, 아, 그 실적적으로도 쇼박스가 최근 들어서 어떤 실적인지 좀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그렇게 썩 좋진 않은 모습이네요.
음.
근데 이게 거꾸로 생각해 보자면 작년 대비해서 주가 흐름 자체가 이천십육 년 대비해서 이천십칠 년이 실적만큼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라 올해부터 해서 개선 사항이 나온다는 좀 말을 좀 많이 들어봤기 때문에 저는 우선 육천 원 이상까지는 다시 한번 돌파할 것이다.
네. 네.
다만 어, 이번에는 매도를 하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다시 올라갈 거예요.
네.
시간은 좀 걸려도. 네. 그러니 걱정보다는 매수가에, 매수가 오천오백 원에 와서 매도하시는 것보다는 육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 좀 십 퍼센트라도 수익을 거두시고 나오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현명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음, 육천 원까지요.
육천 원까지는 기다려 보셔야 돼요. 네.
네네네.
그리고 다시 연락을 주시면은 다시 한번 상담을 도와드릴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떤 종목인가요?
저 캠시스고요.
아, 캠시스.
캠시스.
네, 잘 알고 있죠.
네네.
카메라. 자, 매수가하고 비중은요?
네. 네, 이천구백육십 원이요.
어, 매 비중은요?
십 퍼센트고요. 십 퍼센트요.
십 퍼센트.
네.
매수한 지도 오래되셨어요?
네, 한 오 개월 된 것 같아요.
어, 오 개월. 아, 네, 좀 오래되셨네요.
네네.
딱 봐도. 이제 막 매수가 막 갈랑말랑 하네요, 그냥.
네, 그래서 걱정돼가지고요. 거기까지 갈려나.
<laughs> 아, 왜 걱정이 돼서 잘 가고 있는데.
<laughs>
음.
어.
보자. 더 갈까요? 보죠. 수급은 그냥 그래요. 사실 이게 요즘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좀 누가 장난을 치는지 모르겠지만 탄력을 좀 받고 있긴 해요. 거래량 자체가.
네네.
잘 올려치고 있는데 실적 부분도 체크를 해보자면 그래도 뭐 작년 실적, 이천십칠 년 실적에 대해서는 흑자로 돌아가는 게 좀 눈에 들어오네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가. 그리고 캠시스는 제가 굉장히 오래전에 기업 방문을 해본 적이 있어요.
아, 네.
보고서도 몇 번 작성해봤는데 정말 오래전입니다. 한 칠, 팔 년 됐나? 오, 육 년, 칠 년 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어찌됐든, 아, 잠시만요. 어찌됐든 상황 자체가 크게 문제없이 조금, 어, 현재 주가 상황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상승 쪽 분위기를 타면서 좀 흐름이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이게 하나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사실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게 지금 완벽하진 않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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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지금 최근 들어서 반등이 나오는 것은 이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거든요.
네. 네네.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아마 좀 상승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 자체도 이천십칠 년 매출이 이천십육 년 매출을 굉장히 크게 넘어설 거란 말이죠. 맨 위에 나오, 나오는 듯이.
네.
그래서 단기 이게 한 이번에 실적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은 있지만 그리고 나서 조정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매수가 위로는 한 번의 움직임은 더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네. 네네.
네네.
그렇지 않고 이 자리부터 해서 한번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상승을 줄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그래서 두 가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좀 버티셨다가 매수가 위에서 정리하시던가 아니면은 한번 바로 반등을 준다.
네. 네.
오늘장이나 좀 다시, 다시 반등 주거나 다음 주 월화부터 반등 줘서 한 삼천 원 가까이 갔을 때는 종목 변경을 하셔야 됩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 시장 자체가 아이티가 주목을 받는 시장이 아니에요.
네네.
그러하니 그래도 누가 들어오는 게 보이기 때문에 손을 타고 있기 때문에 매수가 이론 갈 테니 좀 기다리셨다가 정리하시고 나오는 걸로 할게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자, 어떤 종목인가요?
현대글로비스예요.
현대글로비스고 매수가 비중 좀 말씀 주세요.
십삼만 구천 원에 삼십 퍼센트.
음, 최근에 매수하신 것 같고요.
예, 예.
어, 뭐 걱정되는 게 있으실까요?
아니, 한 일, 사 분, 한 사월 정도까지 내가 이렇게 끌고 가면서 보면 어떨까 해서 했는데,
음, 그러니까 일 분기 실적까지 보시겠다는 거, 그 말씀이신 것 같고요.
예, 예, 예.
네. 자, 우선 실적이 과연 뒷받침해줄지에 대한 부분부터 체크를 해보자면, 음, 아, 뭐 매출은 그냥, 그냥, 그냥 맨날 비슷비슷해요, 이 종목은.
<laughs> 예,
그러니까 확 느는 것도 아니고, 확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수준 계속 비슷비슷한 수준, 매년 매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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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아, 이것도 좀 애매한데, 그냥 또 비슷비슷합니다.
예,
근데 순이익이 그나마 좀 느는 게 좀 보이네요. 네. 그건 좀 많이 보여요.
음,
영업이익도 조금 늘긴 할 것 같아요. 큰 상, 큰, 큰 상승은 아니에요. 근데 계속 그 떨어지는 실적 자체가 이천십칠 년, 이천십육 년부터 돌아서고 있긴 한데 주가는 안 가고 있잖아요.
예, 예, 예,
뭐 가장 큰 문제는 현대차 문제가 아닐까요? 현대그룹 문제가.
예, 예, 예.
그래서 사실 저는 이게 장기적 관점에서 봤을 땐 과연 얼마나 재미가 있을까에 대한 부분에 고민을 많이 하는 종목이에요.
예, 사실 그랬는데, 이제, 그, 적, 주가가 이제 바닥 아닌가 해갖고,
그렇죠. 근데 이게 보시면 이천십칠 년 바닥이 인식됐던 가격대가 십사만 원이잖아요.
예, 예,
십사만 원에 사월 달에 나왔었고 구월 달에 나왔었는데 십이월에 깼다가 다시 한번 일월 달에 올려쳤다가 지금 다시 깨놓은 상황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직 바닥이 완벽하게 자리가 잡힌 상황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차트적인 흐름에서는 약간은 좀 위험할 수도 있는 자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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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수급적인 부분에서도 보자면 기관들 연일 매도, 외인이 들어오긴 하지만 뭐 확확 들어오는 것도 안 보이고.
예, 예, 예,
그러니까 뭔가 좀 약간은 좀 근데 기타 보면 또 매수가 또 들어와요. 그러니까 단기적인 추세를 보고서 대응을 하는 건데 저는 이 종목은 그냥 이렇게 봐요.
예,
급등이 나오거나 하는 종목은 잘 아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서 한 십사만 오천 원 정도 올라서면 그때는 빠져나오셔야 되지 이거를 가져갈 수는 없어요.
예, 예, 예. 아, 아, 그래, 십사만 오천 원 정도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십삼만 오천 원짜리 깨면 투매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예,
십삼만 오천 원은 투매 자리이기 때문에 그 자리 깨면 또 정리 그냥 하셔야 돼요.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딱히 이렇게 좋은 종목은 아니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네,
예. 이게 십사만 오천 원하고 십삼만 오천 원.
네, 그 십만 원 계부로 해서 고, 만 원 계부로 해서 고민 한번 해보세요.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